2025년 11월 28일 대한민국의 공영주차장이 큰 변화를 맞이합니다.
1000제곱미터 이상 규모의 모든 공영주차장에 최소 100kW 이상의 태양광 설비가 의무적으로 설치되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공공부문이 에너지 전환을 선도하고 도심의 유휴부지를 활용해 재생에너지 생산을 확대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공영주차장에는 캐노피형 태양광 구조물이 도입될 예정이며 이는 차량 그늘 제공과 태양광 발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의 시행으로 태양광 시공, 구조물 제작, 유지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5년 11월 28일을 시작으로 공영주차장은 단순한 주차 공간을 넘어
도시의 새로운 에너지 생산 거점으로 진화합니다. 태양광은 SM전력에너지로 문의하세요.